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가입자, 아, 구독자 여러분들, 즐겁고 설레이는 주말 아침입니다. 멋진 하루, 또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 장은 좋지 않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다만 이제 최근의 장은, 에, 특별한 어떤 주도 섹터 없이 상승했다가 하락했다가 또 상승했다가 하락했다가를 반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어, 섹터 중에서도, 어, 조금 더 잘 가는 섹터가 있고, 어, 조금 더 덜 가는 섹터가 있는 것은 같습니다. 어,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는 뭐 하루에 거의 천여 개의 종목을 필터링 하다, 하다 보면 섹터별로, 어, 요즘에 이를테면 뭐 조선, 어, 원전, 뭐 방산이 좋구나, 반도체가 좋구나, 반면에 아, 이차 전지라든지 뭐 이를테면 바이오라든지 뭐 백신이라든지 이런 거 좀 안 좋구나. 근데 그런 것들을, 어, 직관적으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예, 그런 어떤 섹터별 또 종목별, 예, 필터링을 많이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음, 앞으로의 유망 섹터는 뭘까? 예, 그런 부분들을 많이 좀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또 그런 가운데 그 유망 섹터의 유망 종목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그런 부분들을 많이 고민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저나 여러분이 생각하는, 예, 그런 섹터들이, 예, 모두 다 유망해 보입니다. 뭐 이를테면, 음, 에이아이, 뭐 가령 반도체, 가령 뭐 친환경, 예, 더불어서 뭐 많이 있죠, 여러분. 뭐 신재생 에너지, 음, 그 다음에 뭐 보안, 예, 원전, 네, 방산 등등등. 예, 그래서, 어, 그런 어떤 유망 섹터를 스스로가 잘 발굴해보고 그중에 유망 종목을 각각 한두 개씩은 꼭 알고 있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편집이 없는 영상이어서 저도 굉장히, 예, 설레이지만 또 긴장하면서 오늘은 원전 핵심주, 오늘은 탑쓰리를 한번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원전 관련주가 대충 한 스물다섯 개에서 서른 개 종목 정도 있었을 것 같아요. 필터링을 해보니까, 어, 추세가 좋은 종목은 한 여덟 개 정도가 있었다. 다만 오늘 탑쓰리 빼고 나머지 다섯 개는 뺐는데 그 대표적인 이유는 기본적으로 일 분기 실적이 적자폭이 커졌다라고 하는 점은 아쉬움. 예. 일단, 음, 실적이, 예, 적자 전환, 적자 지속이라면 기본적으로 제가 갖고 있지 않았던 종목이라고 한다면 원칙적으로는, 예, 관심 종목에서 제거한다. 물론 제가 갖고 있었다 하더라도, 어, 적자폭이 좀 심각하다. 예, 그러면은 또 손절할 수밖에 없다. 그런 부분들을, 어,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아, 생각하고 실천하는가, 저는 또 그것이 궁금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오늘 원전 핵심주 세 개를 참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 여러분, 주식은 계속해서, 음, 갈 수만은 없는 겁니다. 예, 가다가 눌림, 조정 눌림목, 가다가 조정 눌림목, 그죠? 예, 어, 상승 후 하락, 상승 후 하락, 이런 것들을, 어, 반복한다. 음, 그래서 너무 조바심을 낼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또 단기적으로 너무 급등한 종목이라고 한다면 가급적이면 예, 관심 종목에서 제거하는 것도 중요해 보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각자가 잘 알아서, 그래서 자생력이 어, 정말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가입자, 예, 구독자 여러분들은 모두 자생력이 예, 탄탄하기를 예, 진심으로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어제 우리 어, 가입자 중에 예, 모든 가입자가 볼 수 있도록 음, 주목할 예, 주봉상 신고가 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데 과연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어떤 에, 핵심 포인트를 잘 끄집어서 이해할 수 있을까? 여러분 주봉상 신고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주봉상 신고가의 종목들이 그냥 탄력을 받고 갈 때 아, 정말 대박이다. 그런 종목이 지금 한 열다섯 개 종목이 딱 직관적으로 보여가지고 예, 한번 올려드렸고요. 더불어서 어, 우리 로얄 설캠과 설캠 사랑 또 가장 많은 또 성원을 해주고 있는 분들인데 약간 또 차별화를 둬서 그분들이 볼 수 있도록 멤버십 방에 제가 이제 어저께 천이백 개의 종목을 필터링해서 일요일 날 아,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강의에 관심 종목 탑 텐을 골라야 되는데 예, 일 차, 이 차, 그래서 이 차 칠십이 개의 종목을 올려두었으니까 여러분 스스로가 예, 공부 삼아 필터링해서 한번 잘 골라보기를 기대합, 기, 어, 기대합니다. 여러분 뭔가 우리가 주식을 입에다 떠 넣어준다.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어떠한 어, 종목 칠십이 개. 그중에서 이제 여러분 뭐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필터링 능력이 중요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판단, 그리고 매매 타이밍, 그리고 운, 이런 것들이 잘 갖춰지면 예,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원전 핵심주 탑 쓰리 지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원전, 예, 원전 핵심주 탑 쓰리. 자, 일단 유망 섹터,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원전 섹터가 저는 굉장히 유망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에너지 안보 강화 차원에서, 탄소 중립 실현 차원에서, 해외 수출 확대를 위한 전략적 산업으로서 굉장히 주목받고 있다. 특히, 어, 대선 후보들의, 음, 앞으로의 어떤, 어, 친환경, 신재생 또는 뭐 탄소 중립, 에너지 안보 관련돼서는, 어, 원전은 또 빼놓을래야 빼놓을 수가 없다. 전력 설비 등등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잘 참고하시고요. 어, 저희 이제 유튜브에서만 홍보가 되다 보니까, 예, 일요일이죠. 네, 밤 아홉 시 주식 육 개월 프리패스반 그냥 간단히 넘어갑니다, 여러분. 네, 자, 주식 투자의 자생력을 기르는 강의다. 음, 그래서 강의 공지와 신청 방법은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를 보자. 이렇게 그냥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널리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탑 쓰리 지금 가봅니다.
여러분, 오늘 첫 번째 원전 핵심주는 에스엔티 에너지입니다. 에스엔티 에너지. 자, 여러분 추세는 일단 뭐 굉장히 사부작 사부작 잘 가고 있다라고 하는 점. 자, 개인적으로 일단 육십일 선까지 대응을 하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네. 다만 음, 여기 대량거래, 대량거래, 대량거래 다 돌파했고요. 특히 여기 전고점도 일단 돌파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웬만하면 어, 삼만 팔천 원은 깨지 말자. 예, 웬만하면. 예, 삼만 팔천 원을 깨는 순간은 조금, 음, 부담스러울 수 있고, 특히 육십일 선마저 깨진다면은, 아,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 있다. 다만 이제 오히려 지금 타원에서는, 어, 대량 거래에 홈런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 다만 이제 워낙 저점에서부터는 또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너무 큰 욕심을 또 부려서는 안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자, 에스엔티 에너지의, 어, 일 분기 실적, 여기 보면 요약, 어, 연결 포괄손익계산서를 한번 봤더니 일단, 어, 작년도 일 분기에는 매출액이 육백십육억 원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천백오십이억 원, 거의 뭐 더블이 증가했습니다. 굉장히 나이스하다. 그 다음에 영업이익 중요하죠? 어, 작년도 일 분기에는 삼십억인데 백이십팔억, 예, 무려 네 배가 올랐다. 그래서 아, 실적이 너무 좋다. 예, 그러면 이제 이런 종목, 예, 보다 주목해야 된다. 그래서 또 여러분 어찌 보면 주가가 계속해서 사부작 사부작 올라가고 있다라고 하는 점. 다만, 음, 주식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주식을 살 때부터 익절과 손절에 대한 기준 반드시 정하자. 그리고 기준에 도달했을 때 매도 버튼을 누를 수 있어야만 합니다. 참고하세요. 여러분 오늘 두 번째 원전 핵심주는 일진파워입니다. 자, 일진파워 여러분 요런 대량 거래 뭐 있고요. 어찌 보면 원저 투고, 예, 투저, 예, 쌍바닥에, 예, 주가 올라가는 모습. 지금으로 놓고 본다면 요렇게 놓고 봐서 이제 뭐 거의 다 매물대를 돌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만 돌파하면 될 것 같아요. 만 이백 원. 예, 거래량 실으면서 만 이백 원을 돌파하면 좋겠다. 돌파한다면 뭐 나쁘지 않은 흐름이라고 보여지고요. 자, 일진파워의 일 분기 실적 봤더니, 어, 작년도 일 분기가 매출액이 사백삼십일억 원, 이번에는 사백십억 원 조금 감소했다라고 하는 점은 아쉽고요. 영업이익도 이십구억 원에서 이십이억으로 좀 줄어든 것은 아쉽다. 그래도 여전히 흑자 기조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점. 어, 어찌 보면 앞선 에스엔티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도 포텐, 영업이익도 포텐, 그래서 주가도 포텐 가는 거잖아요.
반면 일진 파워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주가의 흐름도 아, so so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각자 또 잘 판단하길 기대하고요. 자, 오늘 마지막 top three, 네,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요즘에 가장 음, 원전 핵심 중에서도 예, 대장 중에 대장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 바닥에서 놓고 본다면 여러분 거의 백 퍼센트 두 배가 상승한 거예요. 결코 어, 단기적으로 싸다, 싸진 않다. 그죠? 왜냐하면 단기적으로는 이만 원대부터 어, 삼만 사천 원인 거니까 무려 칠십 퍼센트가 예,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지금은 단기적으로는 팔아야 되지 않느냐. 그리고 나중에 조정 눌림목에 뭐 또 사든지 이런 부분들 아, 상당히 중요해 보이고요. 특히 앞에 대량 거래가 있는데 여기 전고점 삼만 천 원을 돌파하는 자리 굉장히 좋은 자리. 어, 반대로 삼만 천 원을 깨고 내려오면 오히려 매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 두산 에너빌리티. 다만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는 기대감은 좋습니다만 어쨌거나 올해 일 분기 실적은 작년 일 분기보다 사조, 삼조 칠천억 감소, 영업이익도 어, 삼천오백억 정도, 예, 천사백억, 예, 어, 많이 좀 줄었습니다. 이런 부분은 아쉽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래 가치를 보면서 주가는 올라갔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특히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아, 순매수하는 것은 굉장히 아름답다. 예, 그래서 일단 수급들 상당히 중요해 보이고요. 개인적으로 놓고 본다면 저는 어, 외국인과 기관이 이틀 연속 쌍끌이 순매수할 때부터 주목하거든요. 오히려 요럴 때부터 샀더라면 어땠을까라고 하는 점도 여러분들이 어, 주식 투자를 할 때 하나의 팁으로 알아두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가장 유망한 섹터 중에 하나 원전입니다. 그래서 원전을 좀 주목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 가운데 어, 추세와 실적이 좋은 종목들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예, 종목을 또 발굴해보고 선정해보는 시간을 또 각자 가지면 좋을 것 같고, 아, 오늘 세 개의 종목들도 한번 여러분 공부 삼아 꼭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음, 여러분 인생은 어, 본인 하기 나름. 예, 그래서 어떤 주도력을 가지고 보다 더 재밌고 행복한 또 주말을 잘 보내시기를 기대합니다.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파이팅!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